KIA 타이거즈가 또다시 연속 패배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이범호 감독이 지휘하는 기아는 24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진행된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LG 트윈스와의 정규 시즌 14번째 맞대결에서 1-2로 졌다. 기아의 연패 행진은 5분경기로 이어졌다. 시즌 전적은 54승 58패 3무 0.482를 기록 중이다. 3연전 전패로 주말을 마무리한 기아는 상위권과의 거리가 더욱 벌어졌다. 공동 4위인 KT 위즈와 롯데 자이언츠와의 게임 차이는 3게임이다. 선발 투수전에서는 LG에게 지지 않았다. 아담 올러가 6이닝 3피안타 1사사구 7탈3진 2실점으로 좋은 투구를 보이며 시즌 개인 13호 퀄리티 스타트, 선발 6이닝 이상 3자책점 이하를 기록했다. 타선에서도 나름대로 괜찮은 모습을 보인 선수들이 있었다. 김선빈, 4타수 3안타, 과 더불어 박찬호, 5타수 2안타, 최형우, 5타수 2안타, 한준수, 5타수 2안타 등 5명이 2개 이상의 안타를 쳐냈다. 결정적인 차이는 집중력이었다. 이날 기아는 안타 13개, 사사구 5개를 기록하며 경기 내내 찬스를 만들었으나 고작 1점만을 획득했다. 기아의 이날 남은 주자는 무려 15명에 달했다. 기아는 바로 전 3연전이었던 19에서 21일 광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총 23득점을 올리며 활발한 타격을 보였다. 하지만 22일과 23일 경기에서는 각각 2점씩만을 기록에 남겼다. 사령탑은 타자들이 돌파구를 찾아주길 기대했다. 경기 전 이범호 감독은 상대 선발 앤더스 톨허스트, 이 뛰어난 투수이긴 하지만 타자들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다. 좋은 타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아쉬운 타구도 몇 개 있다. 그래서 최대한 맞붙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다. 타순이 한 바퀴 정도 돌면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내비쳤다. 1회 말에 이어 2회 말에도 득점하지 못한 기아는 3회 말 패트릭 위즈덤의 선제 솔로포로 앞서 나갔다. 그러나 점수차를 더 벌리진 못했다. 4회 말 무사 1, 2루, 5회 말 무사 2루에서 단 1점도 올리지 못했다. LG가 6회 초 2득점으로 역전에 성공하며 기아의 초조함은 커졌다. 기아는 6회 말 2사 1, 2루, 7회 말 2사 1, 2루에서 무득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8회 말에는 안타 1개와 볼넷 2개로 2사 만루 기회를 만들었으나 박찬호가 삼진으로 물러났다. 기아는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다. 9회 말 2사에서 최형우의 안타, 김선빈의 2루타, 김석환의 볼넷이 나오면서 2사 만루 상황이 됐다. 하지만 한준수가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나면서 경기는 그대로 종료됐다. 한편 기아는 하루 휴식을 가진 뒤 26일부터 수도권 원정 6연전을 치른다. 26, 28일 인천 SSG랜더스필드에서 SSG랜더스와 29, 31일 수원 KT위즈파크에서 KT와 맞붙는다. 호랑이 군단의 깊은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가을야구 진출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다. 프로야구 KIA 타이거즈는 24일 경기 전까지 54승 3무 57패 승률 0.486으로 리그 8위에 머물러 있다. 승률 5할의 마지노선도 무너진 상태이며 현재 승패 마진은 3위다. 기아는 한때 1위와 4경기 차까지 따라붙으며 2위에 오르는 등 디펜딩 챔피언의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득점과 실점을 기반으로 매 경기 종료 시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을 제공하는 웹사이트 패소즈에 따르면 당시 기아의 진출 확률은 69.5%에 달했다. 최근 5경기에서는 1승 4패를 기록했다. 최하위였던 키움 히어로즈에게도 루징 시리즈를 내주었고 LG 트윈스와의 맞대결에서도 이미 루징 시리즈가 확정됐다. 특히 23일 경기는 더욱 아쉬웠다. 기아는 에이스 제임스 네일을 내세워 부진 탈출의 실마리를 찾고자 했으나 공수에서 모두 네일을 제대로 지원하지 못하며 결국 2-6으로 패했다. 기아는 후반기 9승 1무 17패 승률 0.346으로 시즌 최하위인 키움 0.393 보다 낮은 성적을 기록 중이다. 결국 24일 경기 전 기아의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은 23.4%까지 떨어졌다. 후반기 기아 부진의 원인은 투타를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나타난다. 우선 팀 평균 자책점이 5.29로 리그 9위에 머물러 있다. 선발 5.27, 불펜 5.50, 할 것 없이 모두 흔들리는 모습이다. 선발진에서도 네일과 양현종을 제외하면 신뢰할 만한 투수를 찾기 어렵다. 불펜에서는 마무리 정해영이 2군으로 내려갔다. 조상우, 전상현, 성영탁 등이 위기 상황마다 마운드에 오르지만 확실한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다. 타격 부문 또한 팀 타율 8위, 0.259, 팀 타점 7위, 119개, 출루율 12, 0.323 등 전반적인 성적에서 리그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나마 홈런 36개, 부문에서 1위로 체면을 유지하고 있을 뿐이다.
실책은 시즌 전체 102개로 최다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다. 분위기 전환이 절실한 상황이다. 아직 3위 SSG 랜더스와의 격차가 크지 않다. 3.5 경기 차이로 반등할 가능성은 남아있다. 기아가 남은 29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가 부진을 털고 가을야구 티켓을 확보하며 자존심을 되찾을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모인다. 작년 우승이 무색하다. 기아. 총체적 난국 속 팬들 한숨만. 내년 전망도 불안하다. 작년 통합 우승의 영광이 무색할 정도로 기아 타이거즈의 현재 상황은 암울하다. 최근 8경기에서 1승 7패를 기록하며 하위권으로 떨어진 기아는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조차 불투명해졌다. 더욱 우려되는 점은 올 시즌뿐 아니라 내년 전망마저 밝지 않다는 사실이다. 외국인 투수 네일과 올러가 제 몫을 하고 있지만 국내 선발진은 붕괴 직전의 위기에 처해 있다. 베테랑 양현종은 후반기 반등에 성공했지만 나이를 피할 수 없고 젊은 선수 김도현은 후반기 평균 자책점 10.18로 신뢰를 잃었다. 좌완 유망주들의 상황은 더 암울하다. 윤영철은 제구 불안과 팔꿈치 부상으로 장기 결장했고 이의리는 수술 후 복구했지만 평균 자책점 9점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전상현은 4시즌 연속 10홀드를 기록하며 분투 중이지만 나머지 불펜진은 믿기 어렵다. 성영탁은 후반기 실점이 증가했고 트레이드로 영입된 한재승과 조상우는 기대에 못 미치고 있다. 최형우가 노익장을 과시하며 팀을 이끌고 있으나 언제 하락세를 탈지는 예측 불가다. 외국인 타자 위즈덤은 내년 잔류가 불투명하며 박찬호는 예비 FA로 팀을 떠날 가능성이 있다. 특히 슈퍼스타 김도영의 잦은 부상이 치명적이다. 개막전 햄스트링 부상으로 한 달간 결장했고 5월 허벅지 부상으로 재이탈하는 등 지속적인 부상으로 팀 공격 핵심이 흔들리고 있다. 기아의 위기는 단순한 슬럼프가 아닌 구조적 문제다. 베테랑들의 노쇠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젊은 선수들의 연속 부상은 선수 관리 시스템의 근본적 문제를 보여준다. 2024년 통합 우승의 달콤함이 채 가시기도 전에 맞이한 현실은 너무나 냉혹하다. 선발진 붕괴, 불펜 불안정, 핵심 타자들의 부상과 노쇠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예상보다 빠른 전력 하락을 겪고 있는 기아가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